킬내기요 백 킬 오케이?
백킬입니다.
그리고 만약에 저격 있으면 한 번만 마이너스 이에다가 그 다음부터 그 똑같은 애면 그 없이.
아, 오케이.
이거 좀 꺼져주시겠어요? 이거 처음부터 집중, 개박 집중해야 돼. 뭔 말인지 알아?
음, 알아, 알아.
어?
알아, 알아.
어, 장난, 장난치면 안 돼. 저 새끼들 진짜 내가 밸런스 안 맞춰 계속 말했는데 그냥 형 칠십 킬 차이로 그냥 개쳐버리자고. 솔직히 두 스쿼드.
확인.
조심해. 내려간다, 내려간다. 내려온다. 형 거기서. 어, 어, 어. 보여?
어, 두 명 확인.
나이스. 붙을게 나도. 나 안 붙을게.
여기절. 내 거 킬 하나 떴고.
저게 왜 이렇게 안 죽냐?
두 명 죽었고.
살짝 붙어볼게.
어, 여기, 여기. 바로 왼쪽. 나이스, 나이스.
아니, 말을 하고 들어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 하나 기절.
나이스. 그만.
둘 컷, 다 컷, 다 컷, 다 컷, 다 컷.
나이스. 나이스 싸패. 나이스 싸시게. 아, 뛰어나온다 하나. 기다려봐. 하나 이제.
나이스, 하고. 확kill 안 되나?
하나 차 탔다. 나온다. 다시 하나 나오는 중. 박았다. 다시 하나 박았어. 살리고 간다.
어, 세웠다. 뛰, 뛰어가는데, 이거? 기절. 확kill.
잠깐만, 이거 양각이다. 기다려봐.
기절. 뒤에 기절.
나이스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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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좋다.
멀리서 나 쏜다?
뒤에 보인다. 보인다. 두 발. 기절. 양용이 앞에 가고 있거든? 양용이 신경 쓰지 말고 뒤에 막.
어, 내 앞, 어, 내 앞에, 내 앞에 차. 차, 차, 차 봐.
글로 간다. 형, 형 쪽으로 간다. 하나 이제. 오른쪽, 오른쪽 잠, 잠긴 데 한 대, 한, 한 마리 더 있어.
어, 나 피가, 어, 피 감는 중, 피 감는 중, 나 죽어.
형, 여기 핑, 핑, 핑.
잠긴 거 확인했어.
여기까지 뒤에, 뒤에 끝났어. 뒤에 끝났어.
오케이, 뒤에, 뒤에 끝났어. 그럼 나 여기 프리하게 써도 되지.
아, 싸워도 돼, 싸워도 돼. 이거 내가 차 살릴게. 차 살려야 돼, 무조건.
오케이, 오케이. 저거 뛰어댕긴다, 이거. 밀밭에. 하나 기절.
나이스. 내 쪽에서 밀면서 가면 돼, 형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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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아, 내, 밀밭 셋!
어, 저거 다 빼먹을 거야, 내가.
라스트 양용이 아니야? 둘?
양용이 라스트, 양용이 라스트. 아웃 서클이야, 와야 돼.
꺼 꺼 꺼 꺼. 깔끔하잖아 깔끔하잖아.
나이스! 아, 나이스! 아, 나이스!
어 어떤데? 온다 이거 이 층. 이 새끼 주먹으로 때리고 있어 내가. 주먹 두 대? 이 새끼 총 없어?
아니야, 아니야. 나 총 없어.
이 새끼 총 없어?
나도 없어. 걔 어디 있는데?
잡았어.
나이스. 내려갔다. 아니, 위, 미니 줄게, 일로와.
아 먹었어 먹었어 총 먹었어.
온다, 온다. 좆됐다. 봐줘. 봐줘. 천천히. 나 살아, 살아, 살아. 일 스택이야, 형. 천천히.
확인.
일 스택이야. 나.
와봐 기어 와봐 내 쪽으로 기어 와봐.
아, 굴러갈게. 나이스. 여기 계단에서 살리는 게 나을 것 같... 저, 야, 있다, 있다, 있다. 그대로. 창문, 창문. 그, 천천히 해. 나 잡고 해도 돼. 어?
오케이 오케이.
쟤 누운 것 같은데?
몰라 확실히 몰라 그거.
기절이야. 아니, 어, 잡고 하지.
아니 어쩔 수 없지 지금 누웠는데. 저기 지키고 있을 거 아니야 오른쪽. 너한테 맡긴다?
창문 그대로.
그쵸?
창문 그대로, 창문 그대로. 잡았던데, 형 잡았던데, 방금.
살렸네 얘네도. 기절? 나 확킬 찍었어. 나 총알 여섯 발?
응. 여기, 여기 내려, 내려, 형 내려. 내가 어그로 끌게.
아니 씨발 어그로 끈다면서 개새끼.
응. 저 바뀌었다. 싸우겠다, 형.
여기 있다 성태야 성태야 여기서 둘 둘 둘 둘 핑 찍은데.
아, 하긴, 하긴.
하나 기절 멀리. 존나 멀리 기절이야. 내 앞에 차 우리 앞에 차 왼쪽에 백칠십오.
이거 하나 붙는다, 우리 쪽으로, 형.
붙는다 붙는다. 보라색이고 보라색이고 잡아봐.
내가 잡으면 그게 아니야. 가 안 나와, 내한테. 아, 보인다.
아, 나 킬, 킬 좀 뺏을게. 킬 뺏었고. 저 우리 앞에 여기 능, 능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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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웠다.
하나 개피. 능선 개피야, 능선 개피야, 형.
어 씨발 하나 기절. 여기 핑 찍은데 둘.
응.
핑 찍은데 셋.
보인다, 하나.
내 거 킬. 킬 떴고.
서클, 여기 있으면 돼, 형. 여기 있으면 돼. 우리 일 번 쓰면 돼.
확인. 여기도 하나 핑 찍은데.
어. 뛴다, 뛴다, 뛴다. 여기 골.
나 나한테 각 안, 너 나한테 각 안 나와.
일 번 쪽에 세 명이야. 어, 천천히 하자, 천천히.
어 한 마리 잠겼어 거기 공장 앞에. 여기 여기 바위에 숨었거든. 뛴다 뛴다.
이 번?
오른쪽 뛰잖아. 여기 여기 핑핑핑핑.
아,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꺼꺼꺼 끝났고. 오른쪽 여기 여기 핑 찍은데 핑 찍은데 잡을게 이거 그냥
나도 보인다, 나.
잡을게 내가 잡을게. 오케이.
컷! 오른쪽 다 컷!
음. 윗각 조심하고 윗각. 집에 무조건 있다. 윗각 조심해.
나무 나무 뒤 나무 뒤 핑 찍은 나무 뒤 지금.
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.
어때?
두발 필이야.
죽었어.
술탁가.
수류탄 깠어. 크게 끄 끄 끄.
나이스. 이러면 이러면 우리가 여기 다 쓰면 돼. 이러면 우리가 여기 다 쓰면 돼. 위에만 봐 위에.
오케이, 보고 있어.
뒤에 있.
싸운다. 다 내려온다. 얘네, 얘네 다 내려온다. 얘네 집 붙었어 한 팀.
음. 봐야 돼.
애답 컷, 애답 컷, 애답 바사, 애답 바사. 이거 여기 여기
아, 봐 여기도 봤어. 집둘 집둘 났어요. 집둘 났어요. 천천히.
어 붙, 여기 앞까지 붙을게. 여기 잡았거든 내가. 방금 전에 왕관집 왕관집에 둘이었어.
담벼락 있어.
잡았다니까 잡았다니까.
아 있어? 아 잡았어?
어 내가 잡았잖아.
오케이.
여기 왕관집에 둘이야. 내가 내려오는 거 봤어 성태야.
아 오케이 오케이. 확인 확인.
어 내가 오른쪽 각 세게 잡아놓을게. 어떤데?
음.
박스 보인다. 눕혀볼게.
음.
박스 필. 박스 필. 내 수류탄 내 수류탄 나 수류탄 여섯 개 수류탄 여섯 개
박스 나 오른각. 박스 오른각은 잡아놨어. 박스 있는 거 맞아?
있어. 기절.
나이스.
기절.
예, 왕관 왕관집 났어. 왕관집 났어. 왕관집.
오케이. 나 수류탄 날라온다.
나온다 나온다.
나이스.
나이스.
깔끔했다.
나이스.
폭?
넘어간다.
아니
천천히. 나 일 스택이야. 괜찮아. 봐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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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넘어. 아, 그 나오는 것만 봐줘. 천천히.
저렇게 딴 애가 써준다. 기, 누, 누웠다. 폭.
누웠다 누웠다. 내 내 이거 내 쪽에 누웠어. <clears throat> 내 사 층 누웠어. 내 사 층 누웠어. 나이스. 나이스.
아이 씨려나.
부상 있어?
없어 씨발려나.
따라와 따라와. 간다.
아, 지금 가는 중 기다려. 거기 오른쪽에 있다니까? 미친놈의 새끼 진짜. 오른쪽 이 층 집에 있다니까 이거. 드...
아 좀 말 좀 들어. 알았어 할게. 이 층. 천천히 해, 문 열고. 오른쪽 없잖아. 살리러 갈게. 바깥으로 갈게 바깥으로. 형 여기 살리면 됐듯? 바로 바로. 나이스 좋다. 차 약간 어. 어, 차 막혔다 왼쪽에. 어, 존나 멋있어 지금. 바꿔 없어.
둘, 둘 이상. 계단 올라간다. 옥상.
자리가 좋아서 여기가.
이게 걸리, 걸리, 걸려, 이게. 한 번씩. 오, 올라왔다. 또 온다, 또 온다. 수류탄 간다요. 어, 계단, 계단, 계단. 화염병 가, 화염병. 아, 못 올라가게 화염병 가나. 오케이, 너무 좋다. 그리고 피가마 좋아. 이 층, 이 층, 이 층 보이지, 거기. 어. 맞는다. 총알 없다, 총알 없다. 친구 바로 올 거야, 친구.
어, 죽었어, 죽었어.
올라.
친구 죽었어.
오케이, 나이스. 좋았다, 형.
응.
너무 깔끔했다. 아웃 서클. 개피. 제발. 나이스. 집 둘, 집, 집 둘일 거야, 아마. 집 둘.
붙었는데 내 앞에. 와, 아, 핵이네.
어, 뭐?
아, 아, 어, 핵이야.
핵이야?
아, 나 sawed-off야?
총 먹어, 일단 총 먹어.
먹었어, sawed-off야 일단.
반대 일 층 정리해, 반대 일 층. 같이 가자. 글로 가는 중, 나도.
그리고 모텔 옥상에.
찍을 수 있어?
어, 어.
찍을 수 있어? 안 갈게, 그러면. 그거 잡고 일로 와.
다컷, 다컷.
좋다, 멋있다, 형.
그리고 모텔 옥상에, 모, 모텔 옥상에 한 마리.
그거야!
나 여기 파밍할 거야.
어. 기절해자, 저기, 군발, 군발 쪽. 빌딩 싸, 털렸는데?
정리했어.
어, 빌딩 털렸어.
빌딩 털려있다고?
어.
그럼 비층 짤, 그 뭐, 어, 나 쏜다, 나 쏜다.
어디야?
빌딩, 빌딩.
어디야?
빌딩, 빌딩.
몇 층이야?
꼭대기, 꼭대기. 사 층.
내, 내 정면. 밀반. 새벽, 새벽! 씨발, 새벽 꼬라보고 있어, 형!
음. 뭐야 이거? 이것들. 어.
아 씨발 누웠다. 나 누웠어. 쟤네 둘기자. 엠투포 한 대만 한 대만. 나이스 나이스 킴성태.
정면에 차 차 차 차 메인도로 메인도로 메인도로.
어 정말 차. 어 메인으로 하기. 내가 네가 왼쪽으로 갈래?
아 메인도로.
내가 오른쪽으로 갈게.
아, 떴어.
개피 나이스.
나머지 친구 어딘지 모른다.
정면 정면 저기 멀리. 오른쪽 오른 오른쪽 벽 쪽에 있었어.
어디?
오른쪽 오른쪽.
아 저 메인도로 메인도로. 또 메인도로 저 저 아 저 저 보이지? 트럭역.
오케이 확킬 찍고 갈게.
나 세울게 이거. 쏘사는 중 날려놨다.
기절됐다. 기절돼 있다.
어 뺐자.
아씨.
나 뺏은 거야. 오른쪽 깎을게. 두 명 기절 같은데 저 꼭대기?
아 이거 왼쪽에 애답이 다 눕히고 있어. 이거 저 애답 조심해야 된다.
그러니까 오른쪽 오른쪽 밀자 이거 빨리 형.
오케이 오케이 갈게. 가는 중.
내 쪽으로 와봐. 내 바로 앞. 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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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 큰 바이.
보자.
그 다음 유에이지. 야, 야 유에이지.
수류탄 뭐야? 수류탄 뭐야?
야, 야 유에이지. 내 앞 유에이지. 최대한 멀리 가자 핵이랑.
나 약 하나도 없어. 빵빵빵이야.
나, 나 내가 끝이야.
붕대도 없어. 야 여기 앞에 앞에 나와 있어 여기.
저 왼, 왼쪽 밑에.
아 좋겠다. 앞에 나와 있어.
왼쪽 밑에 왼쪽 밑에. 아, 아 저기 보인다 정면에.
어 보여 보여.
그리고 형 정면에 쏠게.
오른쪽 오른쪽. 머리 안 돼? 야 혹시 성태야 약 있는 거 있어?
조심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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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왼쪽 밑에도 있어. 이거 타봐 타봐. 양각이야.
되냐 이거 일 평?
아 일평째 아웃서클이야. 여기 해야 돼.
어 여기 있자 여기 하자.
여기 여기.
어.
오토바이 위에. 파밍 파밍.
약 먹어 약 먹어. 저쪽 이 킬 남았어. 이거 밀어야 돼 성태야. 밀자 그냥. 이 킬 남았어 상대.
다필 다필 다필.
다 잡았어!
나이스.
다 잡았어! 나이스!
끝나냐 끝나냐.
끝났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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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 아 진짜 너무 잘해.
아.
아 진짜 너무 잘했다 진짜. 이거 마지막 경기.
아,
애매하다니까. 그러니까
그러니까 애매 애매 다 그러니까
아니
당신
확실하게 잡아줘야 돼
당신 보면 초중반에 그
아니 아니
확실하게.
비벼 가지고 그 스노우볼이 존나 크다니까. 사실 마지막이랑 세 마리 그거랑 방금 그 레토나랑.
아니 당신 그 당신 밀베 오더 보여줄게. 밀베.
벌레끼리 대, 대화를 해봐요. 벌레 벌레 대화밖에 안 돼.
아 이 새끼.